광야를 읽다. 이진희. 유목민의 장막문화. 아브라함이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지나가던 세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했다. 그들은 떠나면서 아브라함에게 사라가 잉태하게 될 것이라고 축복해 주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사라가 속으로 피식 웃었고 천사인 세 나그네는 사라를 나무랐다. 그 후 정확하게 열 달이 지나 아브라함의 집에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퍼졌다. 사라가 아들 이삭을 낳은 것이다. 아브라함이 나그네들을 대접하는 동안 사라는 그 앞에 얼씬도 하지 않았다. 아브라함 혼자서 음식을 준비하고 나그네의 시중을 들었다. 사라는 그들이 떠날 때에도 나와서 인사하지 않았다. 그런데 사라는 아브라함과 그들의 대화 소리를 옆방에서 들을 수 있었다. 사라가 나그네와 이야기를 나눈 것도 마주보고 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공간에 따로 있었다. 이렇게 쉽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의 집이 장막이었기 때문이다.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창세기 열세 장 십팔 절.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창세기 스물여섯 장 십칠 절. 야곱이 밧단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창세기 서른세 장 십팔 절. 아브라함은 거부였지만 양을 치며 살았기 때문에 집을 짓지 않고 계속 이동할 수 있는 장막을 치고 살았다. 농경문화와 유목문화의 가장 큰 차이점은 농경문화는 정착문화이지만 유목문화는 이동문화라는 것이다. 농사짓는 사람들은 옮겨 다닐 필요가 없다. 한 군데 정착해서 집을 짓고 살아간다. 그러나 양을 치는 유목민들은 아무리 부자라 할지라도 집을 짓고 살 수 없다. 양들이 먹을 풀을 찾아 늘 이동해야 하기 때문이다. 장막은 양이나 염소의 털로 만든다. 한 번 만들면 보통 이십 년은 간다고 한다. 이 장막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 햇빛이 비치면 반짝거린다. 통풍이 잘 되고 비가 와도 잘 젖지 않는다. 더울 때는 늘어나서 바람이 잘 통하고 비가 오거나 추울 때는 오그라들어서 바람이 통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다. 장막은 기다란 일자 모양으로 되어 있으며 안은 염소 모피로 만든 휘장으로 칸막이를 해서 여러 개의 방으로 나뉜다. 벽이 아니라 휘장, 즉 커튼으로 쳐져 있어서 각자 다른 방에 있어도 어떤 이야기도 잘 들린다. 내가 방문했던 베두인의 장막은 한 개의 장막에 네 개의 방이 있었다. 거실과 자녀들이 묵는 방, 주인 내외가 머무는 방이 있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방은 양들이 차지하고 있었다. 식구가 늘거나 부자가 되면 기존의 장막에 다른 장막을 이어 새 집을 만든다.
이렇게 베두인들은 어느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평생 이동하면서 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는 것을 절감한다. 야곱도 이런 고백을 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창세기 마흔일곱 장 구 절. 야곱은 실제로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았다. 그는 어느 한 곳에 정착해서 살지 않았다. 브엘세바에서 가족과 함께 어린 시절을 보내고 청년이 되어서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세월을 보냈다. 그 후에 가나안으로 돌아와서 세겜에 정착해 살다가 베델에 가서 살았다. 늙음하게는 이집트로 이민을 떠난다. 이만하면 나그네 인생이라 할만하지 않는가? 그뿐만이 아니다. 야곱은 양을 치면서 살았다. 집에서도 그랬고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그랬다. 가나안으로 돌아올 때 그는 양과 낙타를 비롯해서 수많은 짐승들을 데리고 왔다. 야곱은 가나안에 돌아온 후에도 계속 양을 치면서 살았다. 끊임없이 이동하면서 살아야 했던 것이다. 베두인들은 양들을 위해 여름 사, 오 개월 동안 집을 떠나 찬 이슬 맞으면서 하늘을 지붕 삼고 돌을 베개 삼아 천지사방을 돌아다니며 살아야 한다. 야곱은 평생을 그렇게 살았다. 그러니 그의 입에서 나그네 길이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다. 나그네는 항상 떠날 준비를 한다. 베두인들에게 있어서 소유는 큰 의미가 없다. 광야 전체가 내 땅이고 아무 데서나 살아도 누구 하나 뭐라 하는 사람이 없다. 아무데나 가서 장막치고 살면 그곳이 내 집이 되는 것이다. 그렇게 장막치고 살다가 양들에게 먹일 꼴이 떨어지면 미련 없이 장막을 거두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간다. 베두인들은 평생을 그렇게 살아간다. 요르단의 와디럼 광야에서 베두인의 집에 머문 적이 있었다. 주인은 오십 대쯤 되어 보였는데 평생을 와디럼 광야에서 살았다고 한다. 언제 이사 갈 거냐고 물으니까 양들에게 먹일 꼴이 다 떨어지면 이사 갈 것이라고 했다. 어렸을 때 땅 따먹기 놀이를 했던 기억이 있을 것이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다가 엄마가 저녁 먹으라고 부르면 열심히 따놓았던 땅을 다 버리고 집으로 달려가곤 했었다. 우리는 각자 나름대로 땅 따먹기 놀이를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해 열심히 일한다. 그러나 인생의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라고 하시면 그동안 따놓은 땅을 다 버리고 가야 한다. 언제 우리를 부르실지 모른다. 부르시면 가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영화 지붕 위의 바이올린 글 보면 러시아의 아나테브카라는 마을에 살던 유대인들이 하루아침에 집을 떠나라는 명령을 받게 된다. 그들은 집이며 땅이며 다 놓고 떠나게 된다. 정말 필요한 짐만 챙겨서 말이다. 마차 하나에 짐을 싣고 떠나는 주인공 테브예가 이렇게 말한다. 왜 항상 머리에 모자를 쓰고 있냐고요? 그것은 우리가 늘 떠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나그네는 짐이 없어야 한다. 우리는 이사 갈 때마다 버리는 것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데도 이사 갈 때마다 살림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런데 베두인들은 버릴 것도 없고 늘어나는 것도 없다. 최소한의 것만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이다. 이사 가기로 결정하고 나면 한 시간 안에 이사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베두인이다. 그들은 나귀 한 마리씩은 다 가지고 있는데 베두인들에게 있어서 나귀는 유홀 트럭과도 같은 역할을 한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그렇게 살았다. 그들은 언제 이사 갈지 몰랐다. 하나님이 짐을 싸라고 하시면 짐을 싸야 했고 짐을 풀라고 하시면 짐을 풀어야 했다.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그들은 짐을 쌌고 구름 기둥이 멈추면 짐을 풀었다. 여행하는 사람들을 보면 여행을 많이 해본 사람인지 초보자인지 금방 알 수 있다. 삼 박 사 일 여행을 가는데도 가방을 두세 개 끌고 가는 사람들은 여행 초보자다. 여행을 많이 해본 사람은 짐이 많지 않다. 짐이 많으면 인생이 힘들어진다. 인생이라는 여행을 즐겁게 하려면 짐을 줄여야 한다. 백 년 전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이 이백여 가지였다고 한다. 그런데 지금은 삼만 가지 이상이 필요하다고 한다. 인생이 그만큼 복잡해진 것이다. 그러나 많이 소유한다고 절대로 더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다. 짐을 가볍게 해야 인생이라는 여행이 즐거워진다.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가다 견디다 못해 쓰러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은가? 나그네는 짐이 많지 않다. 나그네는 모으거나 쌓아두지 않는다. 새가 몸이 너무 무거우면 하늘을 날 수 없듯이 자유롭게 날 수 있으려면 미련 없이 짐을 버릴 수 있어야 한다. 애착을 버리고 집착을 버려야 한다. 아브라함은 헤브론 사람들에게 아내 사라를 위해 장지를 구입할 때 이렇게 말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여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창세기 스물세 장 사 절.
자신을 나그네라고 지칭했다. 그는 실제로 나그네의 삶을 살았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셨다. 그러나 그는 땅 한 평 갖고 살지 않았다. 그는 가족들이 묻힐 묘지를 헤브론 사람에게서 돈을 주고 샀다. 야곱도 세겜의 땅을 조금 샀는데 거기에 요셉이 묻혔다. 이렇게 족장들은 장지를 위해 땅을 샀지 부의 축적을 위해 땅을 사지 않았다. 그들은 자기들이 묻힐 한 평의 땅이 있는 것으로 만족했다. 그들은 인생이 나그네의 삶임을 알았던 것이다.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며 이 세상에 집을 짓지 않고 하늘 집을 사모했던 것이다. 천국 본향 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비록 장막과 같은 집에 산다고 해도 기죽지 않는다. 히브리서는 아브라함이 천막을 치고 살았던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히브리서 한 장 십삼 절 십육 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부자였는데도 이 세상에서 장막을 치고 살았다. 그 이유는 더 좋은 천국 본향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다. 이 땅에서 구십구 칸짜리 집에 살아도 하늘에 있는 본향 집에 비하면 장막에 불과하다. 이 세상에 있는 우리의 집은 장막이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집이 준비되어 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더 좋은 집을 사모하며 이 세상에서 장막에 살아도 감사하고 만족해야 한다. 나그네의 삶은 자족하는 삶이다. 광야에서는 광야만의 생존 법칙이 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만족하며 감사히 먹는 것이다. 비행기를 탔을 때 내가 원하는 음식을 다 먹을 수 없고 기내식에 만족해야 하듯이, 군대 가서 밥을 먹을 때도 주는 대로 만족하며 먹어야 하듯이 광야에서도 마찬가지이다. 광야를 지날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만으로도 감사해야 한다. 광야를 지날 때는 옷 한 벌과 신발 한 켤레만으로도 감사해야 한다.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광야에서는 아무리 비싼 비단옷도 소용없다. 햇볕을 가리는 가벼운 천만 있다면, 까칠까칠한 모래로부터 발을 지킬 수 있는 신발 한 켤레만 있다면 그것으로 족한 줄 알아야 한다. 사십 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느헤미야 아홉 장 이십일 절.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셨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옷이 해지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은 것에 대해 언급하고 있다. 그만큼 광야에서는 옷과 신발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옷이 해지면 일사병에 걸려 쓰러지고 만다. 신발이 닳게 되면 걷지 못해서 죽고 만다. 그러니 옷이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놀라운 것이다. 광야를 지날 때는 금은 보화가 없어도 감사해야 한다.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피의 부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될 때에 두렵건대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또 두렵건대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면 너희가 정령이 멸망할 것이라. 신명기 여덟 장. 가나안에 들어가 살게 될 때에는 배부르게 먹고 살게 될 것이다. 아름다운 집을 짓고 살게 될 것이다. 그때에는 우양이 번식하며 은금이 증식될 것이다. 그러나 광야에서는 배부르게 먹고 좋은 집에 살고 우양이 번식되고 은금이 증식되는 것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광야를 지나고 있는데도 가나안에 살고 있는 것처럼 살려고 한다면 불평 불만만 생길 뿐이다. 황금보다 귀한 생수. 광야에서는 황금보다 귀한 것이 생수다. 광야에서는 황금을 팔아서라도 생수를 사야 한다. 광야를 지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황금이 아니라 생수인 것이다. 그런데 광야를 지나면서도 생수를 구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인생의 광야를 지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황금이 아닌 생수를 주신다. 내게 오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다이아몬드로도 채워질 수 없는 영혼의 갈증을 하나님은 말씀의 생수로, 은혜의 생수로, 성령의 생수로 시원하게 해갈시켜 주신다. 어떤 사람이 너무 힘들고 괴로워 죽기로 마음먹었다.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겠다고 생각하고는 주일날 교회에 왔다. 그런데 그날 설교를 통해 은혜를 받았다. 하나님이 그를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며 필요한 말씀을 주셨던 것이다. 그래서 그는 죽을 생각을 버리고 열심히 살자. 언젠가는 나도 이 광야를 벗어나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새롭게 다짐을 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 어렵고 힘든 광야를 지나오면서 쓰러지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생수, 은혜의 생수, 성령의 생수 때문이었다. 앞으로도 하나님은 말씀의 생수, 은혜의 생수, 성령의 생수로 피곤한 우리의 영혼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쓰러지지 않고 이 광야를 통과할 수 있게 해주실 것이다. 광야에서는 곳간을 짓지 말라. 광야를 지날 때는 쌓아두지 못한다고 해도 불평해서는 안 된다. 일용할 양식만으로도 감사해야 한다.
광야 사십 년을 지나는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만나를 내려주셨다. 그런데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만나를 모으는 것도 일이어서 며칠 먹을 것을 한꺼번에 모아놓고 두었다. 그랬더니 다음 날 만나가 모두 썩어 있었다. 만나는 모아 먹는 양식이 아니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만 주셨던 것이다. 광야에서는 부자도 없고 가난한 사람도 없다. 그 누구도 곳간에 쌓아놓고 사는 사람이 없다. 광야에서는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생존이 목표이다. 광야를 지나면서 곳간을 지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모으지 못한다고 조급해하지 말아야 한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아놓은 것이 하나도 없었지만 한 번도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린 적이 없다. 항상 그날그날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많이 쌓아두어야 안심이 된다. 불확실한 미래를 보장받기 위해서 열심히 모아놓는다. 그러나 내가 믿고 의지하기 위해 물질을 쌓아놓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은행에 쌓아놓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네 장 십구 절.